저희 시아버지는 평생 가난하게 사셨습니다. 라면으로 끼니를 때우셨어요. 겨울에도 난방을 안 하시고 손주가 대학에 합격했습니다. 할아버지, 저 대학 붙었어요. 그래, 잘했다. 장하다. 하지만 등록금이 없었어요. 그날 밤 시아버지가 말씀하셨습니다. 내일 내가 등록금 주마. 아버님, 무슨 말씀이세요? 다음 날 시아버지가 집에 안 계셨습니다. 경찰서에서 연락이 왔습니다. 할아버지가 쓰러지셨습니다. 지금 병원에 있어요. 병원으로 달려갔습니다. 시아버지는 의식이 없었습니다. 손에 봉투를 꼭 쥐고 계셨어요. 봉투를 열었습니다. 현금 1억 원, 5만 원권이 가득 든 돈봉투였어요. 그리고 이상한 서류, 신장 매매 계약서, 당신의 신장을 팔았던 겁니다. 손주 등록금을 마련하기 위해서요. 경찰이 수사했습니다. 시아버지 방에서 편지가 나왔어요. 손주야, 할아버지는 신장 하나 없어도 충분히 살 수 있어. 의사들은 위험하다고 하는데 할아버지는 괜찮아. 너 대학 가는 게 할아버지 꿈이었어. 1억 원 받아라. 할아버지 몸값이다. 이 할아버지는 신장 하나로도 10년은 더 살 거야. 너 대학 졸업하는 거 꼭 보고 죽을 거야. 사랑한다, 손주야. 시아버지는 3일 후 돌아가셨습니다. 손주는 지금 의대생입니다. 매일 할아버지 사진 앞에서 맹세합니다. 할아버지, 손자가 훌륭한 의사 되어서 가난한 환자들 무료로 치료할게요. 할아버지 신장 값어치 제 평생으로 갚을게요. 할아버지, 이 손자는 할아버지를 절대 잊지 못할 겁니다. 할아버지, 죄송합니다. 그리고 사랑합니다. 화면 좌측 하단의 구독 버튼을 눌러보세요. 매일 올라오는 좋은 정보를 빨리 받아보실 수 있어요. 영상은 모두 무료예요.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